탁재훈에게 결혼 조언을 구하면 생기는일.
추천하세요, 결혼?
1단계 소유가 결혼이 좋냐고 묻는데
가까이 좀 해줘.
추천하세요?
쉽게 대답을 하지 못하는 탁재훈.
결혼 좋아?
뭐 이렇게
계속되는 질문에 탁재훈의 대답은?
좋아?
아, 좋아? 오케이.
해? 너 해봐. 너도 한번 맛 좀 봐라. 주변에서
어때요? 그 결혼하면은 진짜 초반엔 되게 좋아요.
2단계 결혼이 궁금한 함은정.
그래! 얘 아니면 안 되겠어! 뭐 이런 게 필요해요?
결혼을 결심할 때 마음이 어떤지 묻는데
살다 보면은 아유, 이 사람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.
그때 조심해야 돼요.
그 위기를 잘 극복하셔야 됩니다. 예.
어렵네요, 결혼이.
지금이 더 좋다 싶은 부분도 있으신가요, 혹시?
3단계 과거 전성기 시절보다 현재가 좋냐 묻는 배성재.
지금은 혼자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
예?
그때는 계속 뭐 같이 있었잖아요.
동료들이랑?
지금이 자유로워 좋다는 탁재훈.
그때는 결혼됐을 때니까 같이 있었고 지금 혼자.
아, 예. 예.
그러니까 지금 좋은 것 같아요.
마지막 한마디를 덧붙이는데 새신랑 배성재가 빵 터졌네요.
이게 조언이에요.